안녕하세요. 예로부터 전해오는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청곡의 니캉내캉입니다. 오늘은 욕인가 싶지만 알고 보면 깊은 교훈을 담고 있는 시벌로마, 이 시벌로마 이 말의 유래와 의미, 그리고 이 말이 어떤 교훈을 주고 있는지 사례를 들어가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아직 이 채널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합니다.
그리고 댓글로도 관심을 표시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시벌로마 이 말을 들으시면 기분이 어떤가요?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이 말을 들으면 욕으로 들려 상당히 아마 기분이 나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벌로마라는 사자성어 속에는 우리가 모르는 엄청난 교훈이 숨어 있다고 하는데 지금부터 자세히 한번 알아볼까요? 시벌로마, 이걸 한자로 한 글자씩 써본다면 행할 시, 벌할 벌, 일할 노, 말맞자로 한자로는 그렇게 어려운 글자는 없죠. 이를 직설적으로 해석하면 열심히 일하는 말에게 오히려 상대심 벌을 준다, 이런 뜻을 담고 있는 고사성어지만 사실 모순적인 표현이 성립되는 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표현은 한자어답게 옛날 고사에서 비롯되었지만 오늘날에는 일상적인 대화, 특히 직장생활이나 조직생활에서의 부조리를 비꼴 때 자주 사용된다고 합니다. 특히 발음상으로 보면 시벌로마가 한국어 욕설인 시발로마와 유사하게 들리기 때문에 은근히 비판이나 분노를 전달하면서도 나 그냥 고사성어 말한 거야 하고 발뺌할 수 있는 언어 유희적 기능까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덕분에 공식 자리에서 대놓고 욕할 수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눈치 빠른 사람들은 웃음을 주고받는 풍자어로 쓰이기도 합니다. 그럼 이 말이 어떻게 유래되었는지 그 배경을 한번 살펴볼까요? 이 말의 유래는 당나라의 밭갈이 농부 이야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옛날 당나라 시절에 한 시골길을 걷던 나그네가 있었는데요. 그는 길가에서 농부가 밭을 갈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답니다. 밭을 갈고 있는 말은 땀을 뻘뻘 흘리며 정말 성실하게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농부는 그 말의 옆구리를 채찍으로 계속 후려치고 있었답니다. 나그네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어서 물었겠죠.
저 말은 아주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왜 계속 채찍질을 하십니까? 그러자 농부는 태연하게 이렇게 대답을 했대요. 말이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것은 내가 가만두지 않고 채찍질을 하기 때문이요. 더 열심히 하게 하려면 더 쳐야지요. 이 말을 들은 나그네는 안타까운 심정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아, 시벌로마. 수고하는 말에게 상 대신 벌을 주는구나. 이 이야기에서 들리는 중요한 점은 농부는 자기 나름의 논리를 가지고 행동했지만 제3자가 보기에는 부당하고 어리석은 처사로 비친다는 것입니다. 즉, 이미 최선을 다하고 있는 대상에게 더 큰 고통과 부담을 지우는 모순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우리들의 일상생활에서 실제 사용은 어떤 곳에서 이 말이 사용될지 한번 알아볼까요? 흔히 지위가 높은 분들은 부하 직원이 쉬거나 실수를 저질렀을 때 과도한 질책을 하는 경우 주변인들이 귓속말처럼 시벌로마 이렇게 낯가리는 장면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이는 직장 내 불합리함에 대한 직언이자 은유라고 합니다. 이들에게는 오히려 보상을 해야 마땅한데도 오히려 가혹하게 채찍질하거나 압박을 가한다는 역설적인 상황을 꼬집는 표현입니다. 이와 비슷한 말로는 주마가편이라는 말도 있는데요. 주마가편 역시 달리는 말에 채찍질을 더한다 이런 표현이지만 의도와 뉘앙스는 이것과 다르죠. 주마가편은 잘하는 사람에게 더 장려하여 성과를 더 높이려는 긍정적 의미가 있지만 시벌로마는 이미 충분히 잘하는 사람에게도 과도한 처벌이나 부담을 주는 부정적 의미가 숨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말이 어떨 경우에 사용되는지 실제 사례도 한번 알아볼까요? 그 첫 번째로 직장에서의 사례인데요. 서울의 한 중소기업 A사의 경우입니다. 신입사원 김대리는 입사 첫날부터 주말까지 반납하면서 프로젝트 보고서를 완성했습니다. 그런데 상사는 김대리의 수고를 인정하기는커녕 다음 주에는 더 완벽하게 하라며 야근까지 지시를 했대요. 심지어 보고서 오류가 동료의 실수였음에도 김대리에게 전부 책임을 묻습니다. 이때 옆자리 과장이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에휴, 시벌로마네. 즉, 잘하는 사람에게 더 큰 부담과 벌을 주는 모습이 시벌로마의 전형이랍니다. 다음 두 번째로 군대 사례인데요. 특히 군대 생활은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한 병사에게는 각종 업무가 몰리곤 하죠. 예를 들어 한 병사가 부대 청소를 항상 깔끔하게 마무리하자 상급자는 다른 병사 대신 그 병사에게만 청소 임무를 몰아주었답니다.
게다가 다른 병사가 사고를 치면 그 병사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럴 때 병사들끼리 저건 완전 시벌로마다 이렇게 농담처럼 말하지만 실제로는 섭섭하게 말하곤 합니다. 세 번째로 가정사례도 유사한 장면이 있는데요. 어느 가족 모임에서 늘 주방일을 도맡아 하는 큰 며느리가 있었습니다. 명절마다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전을 부치고 설거지를 하면서도 한 번도 불평하지 않았죠. 그런데 시어머니는 너가 더 젊으니까 더 빨리 일을 해 하면서 일을 계속 시켰답니다. 다른 가족들은 그저 웃으며 상황을 넘겼지만 옆에서 지켜보던 사촌이 속으로는 이거 시벌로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답니다. 다음 네 번째로 스포츠 사례, 즉 운동팀에서도 볼 수 있는데요. 야구팀의 한 투수는 매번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감독은 승리하자마자 다음 경기에도 무리하게 등판을 지시합니다. 이렇게 되자 결국 투수는 부상까지 당하게 되죠. 이런 경우에 팬들이 온라인 게시판에다가 우리 감독은 완전 시벌로마 라고 비판글을 올리는 겁니다. 이렇게 시벌로마는 발음상으로는 시발로마의 비속어와 유사하므로 듣는 사람에게 순간적으로 긴장과 웃음을 줍니다. 실제로 회의 자리나 공식적인 자리에서도 대놓고 욕은 못하지만 이런 표현을 쓰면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끼리 은근히 의미를 공유하며 긴장 완화 효과를 낸다고 합니다. 네이버 카페나 디시인사이드, 블로그 등에서 시벌로마는 종종 밈처럼 쓰입니다. 성실한 사람이 피해를 보는 사건 기사 밑에는 시벌로마네 이런 댓글이 달리곤 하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시벌로마는 단순한 옛날 고사성어가 아닙니다. 지금까지 욕으로 알고 있었는데 단순한 욕이 아니죠. 이는 부당함, 모순, 억울함을 담아낸 표현이고요. 동시에 웃음과 풍자를 통해서 사회 비판을 가능하게 하는 언어 도구랍니다. 열심히 일하는 말, 즉 성실한 사람에게 상 대신 벌을 주는 일이 사라지지 않는 한 이 말은 시대를 넘어 계속 쓰일 것입니다. 혹시 이 표현을 사용할 기회가 있다면 듣는 이가 웃으면서도 곱씹을 수 있도록 상황에 맞게 활용해 보시길 권합니다. 그러면 그 말이 가진 고사적 깊이와 현대적 유머가 모두 살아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열심히 하는 사람에게 상을 주고 더 잘할 수 있도록 돕는 것, 그게 진짜 리더의 역할 아닐까요? 시벌로마, 오늘부터 이 말을 현명하게 한번 써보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도 꼭 부탁합니다.